차렷 인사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재밌는 손요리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손가락 튕기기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검지, 엄지 동그랗게 만들어 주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중지. 하나, 둘, 셋, 넷. 약지. 하나, 둘, 셋, 넷. 애기 손가락 애지. 하나, 둘, 셋, 넷. 자, 네 가지 동작 배워보시겠습니다. 먼저 검지와 애지. 그렇죠. 자, 우리 머리 위에 한번 올려볼까요? 촛불같이 생겼다, 그죠? 네. 자, 두 번째 동작은 엄지. 세 번째 동작은 손 다 펴고, 네 번째 동작은 손과 손을 마주 잡습니다. 자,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배웠던 네 가지 동작을 동요 꽃가신에 맞추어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예!
시작! 개나리 노란 꽃그늘 아래 가지런히 놓여있는 꽃가신 하나, 아기는 살짝 신 벗어놓고 맨발로 한들한들 나들이 갔나, 가지런히 기다리는 꽃가신 하나. 자, 손가락 마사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지. 왼쪽 두 번, 오른쪽 두 번. 시작. 엄지, 엄지. 검지, 검지. 중지, 중지. 약지, 약지. 애지, 애지. 네 가지 동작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엄지. 자, 이번에는 애지와 검지. 자, 손 합장, 깍지 끼기. 자, 다시 한번 엄지. 두 번째는 검지 소지. 세 번째는 합장. 네 번째는 깍지 끼기. 네 가지 동작을 따르릉 동작, 아, 동요에 맞추어서 함께 불러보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야!
시작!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자전거가 나갑니다. 따르르르릉. 저기 가는 저 사람 조심하세요. 우물쭈물 하다가는 큰일 납니다.